이. 그럼 두 칸 내려가니까 마이너스 삼?
깜짝아. 응.
음, 오, 마이너스 삼이잖아.
아, 그렇게 하면 돼요? 어, 몰랐네.
그치? 그러면 얘를 이렇게 얘를 이렇게 했을 때
제 A 없는 거 아니에요?
P를 이렇게 잡는 거지. P를 이렇게 잡으면
아씨.
이렇게 잡게 되면 이 길이 요 삼각형이잖아. 이렇게 되게 되면 이 길이와 이 길이가 서로 같잖아. 대칭했으니까.
그래.
응.
그렇지. 따라서 그런데 이 길이와 이 길이가 같으니까 결국 이 길이와 이 길이의 합이 제일 적을 때, 작을 때 둘레 길이도 작아지는 거잖아. 어차피 얘는 고정된 값이고.
음.
응.
그치? 그러면 이 길이와 이 길이의 합이 최소가 되려면 이 직선과 이 직선이 일직선상에 있으면 가장 길이가 짧겠지.
음.
이해됐지?
음.
그래서 P가 여기 있을 때가 최소가 된다. 길이의 최소값을 구하라고 했으니까 결국은 뭐냐면 이 길이에다가 이 길이를 더해주면 끝나는 거지.
음.
그쵸? 이해됐지?
대칭 어떻게 할 줄 몰랐어.
진짜 되네? 왜 이러지?
망가졌나 봐요.
X제곱 어, 영을 영 콤마 일에 대해 대칭 이동한 원의 방정식이 이거일 때 생각해 봅시다. 얘가 영 콤마 영이잖아?
응.
그런데 얘를 영 콤마 일에 대해서 대칭을 해. 얘가 그리고 반지름의 길이가 이인 거잖아.
응.
그러면 영 콤마 일이면 이쯤 있겠네, 반.
그렇죠.
그래서 얘를 얘에 대해서 대칭 이동하면 원의 중심을 이동시키면 될 거 아니야. 그럼 여기 영 콤마 이로 가겠네.
응.
여기가 영 콤마 영이고 영 콤마 일일 거 아니야, 여기가. 그럼 얘에 대해서 대칭을 한다는 말은 얘에서 이 점을 지나는 선분을 그은 후에 이 길이만큼 이 길이 가는 거니까 결국은 여기가 영 콤마 이가 되지 않겠냐.
그렇죠. 그렇죠.
그러면 이 그 원의 방, 저 f x, y는 영이란 뭘 뜻하냐면 x의 제곱 플러스 y 마이너스 이의 제곱은 사란 얘기예요.
응.
맞아요? 이해돼요? 어. 일때 x 마이너스 알파, x 마이너스 베타는 영은 x축에 대해 x축, y축에 동시에 접하는 원이 된다. 다음 중 알파. 그러면 얘를 갖다가 x축의 방향으로 몇만큼, y축의 방향으로 몇만큼 이동해야 x축, y축에 접, 동시에 접하는 원이 되느냐 이거지. 그럼 다음 중 알파와 베타 값이 될 수 없는 것. 결국은 얘가 x좌표와 y좌표가 같아야 되는 거 아니야?
있는 것.
어.
네.
맞아요?
어.
x좌표와 y좌표가 같아야 얘가 지금 영 콤마 이잖아. 영 콤마 이면 영 콤마 이면서 반지름이 이니까 이렇게 돼 있는 애잖아. 그치? 그러니까 얘를 얼만큼 움직이면 x축의 방향으로 이만큼 평행 이동하면 이렇게 될 거 아니야.
음.
그쵸? 어. 그러면 일단 이때, 즉 이 원이면 원의 중심이 아, 반지름이 이이면서 x축, y축에 동시에 접하려면 결국은 이렇게 돼야 되는 거 아니야? 반지름이 이면 x 마이너스 이의 제곱 플러스 y 마이너스 이의 제곱은 사가 되거나 x 플러스 이의 제곱 플러스 y 마이너스 이의 제곱은 사가 되거나 x 어, 마이너스 이의 제곱 플러스 y 마이너스 이의 플러스 이의 제곱이 되거나 마이너스 마이너스 플러스 플러스도 있겠네. x 플러스 이의 제곱 플러스 y 플러스 이의 제곱은 사가 되거나 이 네 가지 아니야? 반지름이 이면서 일 사분면에서 접하는 경우 예, 이 사분면에서 접하는 경우 예, 아니? 어, 이 사분면. 삼 사분면에서 접하는 경우가 마이너스 플러스니까 예. 어디 갔어? 어, 마이너스. 마이너스 마이너스. 예. 그치? 사 사분면에서 접하는 거 예. 그렇잖아. 어. 그러면 얘는 얘를 알파가 몇이 돼야 돼? 알파가 이.
이,
알파 베타라고 하면 알파가 이, 베타는 영이 되겠지. 얘는 알파 마이너스 이, 베타 영.
음.
얘는 알파 이, 여기는 마이너스 이, 얘 마이너스 이, 얘 마이너스 이 이렇게 돼야 돼.
이, 마이너스, 아, 지금 마이너스 사 아니에요?
어디 가요?
요거요.
아, 그러네. 여기 마이너스 사구나. 여기도 마이너스 사가 돼.
그러면
될 수 있는 것 찾으래.
이 번.
마이너스 육? 요거.
음.
음. 이십구 번. 좌표 평면 위의 두 점을 직선 y는 x 플러스 일에 대해서 대칭 이동한 점을 각각 C, D라고 할 때 사각형 에이비씨디의 넓이. 그려는 봤나? 이 마이너스 일. A. B가 사 마이너스 일. 그죠? y는 x 플러스 일. 이렇게 되겠네.
C와 D라고 할 때 얘들아,
응.
얘를 대칭 이동했다는 말은 어딘지 모르지만 예를 들어서 이렇게 수직이 되도록 해서 이 길이와 이 길이가 같도록 해야 되는 거잖아.
응.
그쵸? 그리고 얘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될 거 아니야? 그럼 여기가 예를 들어서 C고 여기가 D라고 하면 이 도형 무슨 도형이 돼?
사다리.
사다리꼴이 되네. 사다리꼴이 돼. 그렇지? 그럼 우리는 결국은 이 길이만 구하면 되겠네. 이 길이만. 이 길이만 구하면 된다 이거지. 왜? 이 길이는 뭘 이용해서 구할 수 있지?
이거 공
이 점으로부터 이 직선까지의 거리 구할 수 있잖아.
응.
그럼 두 배 하면 되고, 윗변이 아랫변 역시 이 길이의, 그렇지.
똑같이 하면 돼.
이 점으로부터 이 직선까지의 거리 구할 수 있잖아.
응.
공식 이용해서.
응.
그치? 그러면 아랫변 구했네. 높이만 구하면 되잖아. 높이 어떻게 구해? 이 점으로부터 이 직선까지의 거리 구하면 되는 거야.
음,
음.
뭐 이 직선은 어떻게 구할 거야? 이 직선은 얘가 기울기가 몇이야? 일이잖아.
응.
얘 기울기는 몇이란 얘기야? 마이너스 일이고 어디를 지나?
마이너스 사 마이너스
사, 마이너스 이를 지나는 직선. 그래서 이 길이 구하면 높이까지 구하니까 끝났네.
음,
괜찮다.
됐죠?
응. 네. 아, 진짜 맛있지.
직선과 직선이 y는 이엑스 플러스 일에 대해서 대칭일 때.
응.
직선. 저 대략 x축, x절편, y절편과 y절편 마이너스 이, x절편 사.
누가 전기보험 나나?
그렇군요. 이엑스 플러스 일, 이엑스 플러스면 이분의 일이지. x절편은. 그치? 이분의 일. 마이너스 이분의 일? 이렇게.
Y는 이엑스 플러스 일. 근데 얘가 이 직선이 이 직선과 이 직선이 얘에 대해서 대칭을 해주면 돼. 그럼 이런 모양이 되겠네. 대략 이게 맞아요?
응.
음. 어떻게 구할까? 자, 얘는 일단 구하기 쉽겠네. 이 파란 직선은 이 점을 지나는 직선이네.
응.
그치? 이렇게 하면 되겠다. 제일 손쉬운 방법은 이런 거지. 요 점 있지. 요 점이 몇이야? 사, 영? 사, 영이지? 그럼 얘를 이 직선에 대해서 대칭을 했을 때 어떻게 되는 거야? 그치? 이렇게 될 거고, 이 점이 가장 더 쉬운 방법이 있나? 이 점만 구하면 되는 거지. 이 점만. 그치? 어. 이렇게 합시다. 이 점의 좌표를, 이 점의 좌표를 이 직선 위에 있으니까 a, 이에이 플러스 일로 놓자. 얘를 a, b로 놔. a, b. 이렇게 하고 얘랑 얘랑의 직선의 기울기, 이 두 여기를 지나는 직선의 기울기와 이 직선의 기울기의 곱이 마이너스 일이 돼야 되지.
아니요.
그래서 사 마이너스 a분의 영 마이너스 b, 얘가 마이너스 이분의 일이 되면 되겠네. 첫 번째. 맞아요? 어. 그 다음 또 뭐가 필요해? 음, 얘와 얘의 중점이 여기를 지난다. 중점 얘 구해보자. 이분의 a 플러스 사, 이분의 b 이렇게 되겠지. 그럼 여기를 지난다니까 이분의 b.